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계명문화대학교 사회복지상담과 어, 사 학년 재학 중인 김유진입니다. 저는 사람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사회복지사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. 저는 원래 사실은 경영학과를 지원을 했다가 너무 이제 수학적인 통계 이런 것들이 좀 많아서 잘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사람들에 대한 그런 뭐 상담이나 이런 심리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아서 사회복지 상담과를 진학을 하게 되었고, 그리고 배우는 것도 사람에 대한 또 나에 대한 걸 많이 배우다 보니까 스스로에게도 적용을 할 수 있어서 이 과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가족들이나 또 주변의 친구들이나 사회관계나 내 자신에 대해서 <laughs> 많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사회복지라고 하면 뭐 노인들이나 청소년들이나 장애인에 대해서 이제 다양한 복지 관련해서 그런 것들 배우는데, 대상들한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사회복지를 어, 해줄 수 있을지 그런 것들에 대한 여러 가지 상담 기법도 많이 배우고요. 그래서 요즘에 상담 이런 게 많이 좀 핫하잖아요. 그래서 사회복지 하- 상담과를 오면 이런 것들을 많이 배우실 수 있습니다. 코로나 기간 때 재난지원금 이런 것도 받았잖아요. 이런 것도 생각해보면 복지거든요. 내가 복지에 대해서 잘 알아야지 어, 이런 걸 또 잘 챙길 수 있고 또 이런 거 더 좋은 복지를 만들 수 있으니까. 저는 가장 좋아하는 게 지금 전공 심화로 넘어오면서 청소년 그리고 학교 사회복지 쪽으로 많이 배우고 있거든요. 청소년 문화론 이런 수업에서는 이제 저희 저랑 가장 밀접하게 겪어왔던 청소년의 문화들을 배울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공감도 많이 되고 또 실제로 청소년들한테 내가 직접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희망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 특별한 에피소드는 일단 저희 과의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. 만학도 분들도 늦게 이제 사회복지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이제 스무 살부터 이제 더 많은 다양한 연령대가 있다 보니까 다 같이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있어서 되게 좋았는데, 그런 덕분에 저희 반에 있는 친구들 이제 한 열댓 명이서 같이 이제 못 갔던 엠티를 따로 저희가 뭐 합천에 놀러를 가서 빠지 이런 것도 같이 갔다 와보고 이런 것들이 되게 기억에 많이 남아요. 그래서 그 친구들이 나중에 다 사회복지사가 됐을 때 서로 서로 의지하면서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요즘 전공과 관련해서 어, 일단은 실습은 아동 쪽에서 했었고, 그리고 최근에 취업은 노인 쪽으로 했었거든요. 근데 또 최근에 또 제가 관심이 있는 부분은 청소년 쪽이다 보니까 좀 다양한 분야들을 많이 접해보면서 뭐가 나한테 제일 맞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<laughs> 가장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. 학교에서 이제 교수님들이 되게 재밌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특히 저희 과가 그런 것 같은데 아버지 같은 이제 푸근한 인상의 교수님도 계시고 또 엄마 같은 느낌의 유머러스한 교수님도 계시고요. 그리고 삼촌처럼 뭐 조금의 지각이나 이렇게 뭐 과제 이런 걸 좀 부족하게 하더라도 삼촌처럼 잘 어르고 달래서 <laughs> 이끌어줄 수 있는 교수님들도 계신 것 같아가지고 되게 개그맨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학과 분위기가 정말 좋습니다. 일단 지금은 뭐 에이아이나 뭐 챗지피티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. 근데 이런 인공지능은 결국에는 사람들이 대체를 할 수 있게끔 나왔다고 하는데 사실은 사람들이 대체할 수 없는 영역이 바로 사회복지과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사회복지과가 이제 미래가 전망이 밝고 하기 때문에 어, 이 사회복지에 관심이 있다면 절대 어, 걱정 없이 청소년 쪽과 그리고 정신건강 쪽과 다양한 분야의 사회복지를 배울 수 있는 점에서 저희 계명문화대학교를 적극 추천합니다. <laughs>